해당 영상은 실습생들이 실습을 마무리하며 소감을 나누고 추억을 남기고자 제작되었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
부탁드려요.
와!
이 주간의 실습 기간 동안 변화가 있었나요?
음, 번데기?
그 이유는 무엇인가요?
애벌레에서 번데기가 되어서 이제 나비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. 기간의 총 느낌은 어떤가요?
청춘?
그 이유는?
기간이 굉장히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라운딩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젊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실습 중 중요하다 생각한 것은 무엇인가요?
체력입니다.
그 이유는?
실습에서는 많은 것을 하는데 체력이 없으면 그 일정을 모두 소화 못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
실습이 끝난 이후엔 어떤 일을 할 건가요?
영상 편집?
그 이유는요?
유튜브를 제작하는 과제가 너무 재밌어서 한번 영상 편집에 도전하고 싶습니다.
온!
온 어르신이 참여하고
시, 시간과 공간에 제약받지 않는
니,
니! 이제는 온 시니어 티비에서도 함께해요.
어,
어르신 어서
놀러오세요!